아 진짜 에바야 님들아. 돈 안 썼잖아. 에바야. 나 얼굴 보여줄게.
아무래도 우리를
차원의 틈이 열렸어.
아, 어?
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.
야, 할만한데? 내가 에바라 했잖아 개새.
아직 한참.
뭘 만들었는지 봐라.
이러고 절 뛰어가는 거임.
먹고 사냐?
요즘 히스 안 보이기 때문에 저래 스템 만드는 애들 대부분이 약하거든요? 그래서 이렇게 그냥 냅다 가서 죽여버리면 돼.
잠시 검문이
아, 블링크 빠졌대요. 인생 망했죠? 이놈 새끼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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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, 타, 타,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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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
이것 또한 이 몸의 야.
씨, 다시 떠.
이것 또한 이 몸의 본능이야.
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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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아니, 히스 조싸!
짜증이
아씨! 이 조합으로 초반 1kill하고 3명 앞에서 9회정 된데 당연히 져야지. 어차피 초반인데 뭔 상관임. 진짜 미친년이네.
차원의 틈이 열렸어.
아니 노랑템 뽑지도 않았어 이년아.
마지막까지 살아남으면 특별한 보.
아니 350원 털지도 않았어 <laughs> 씨발. 이게 왜 져야지야. 아니 야 투원딜인데 이거 나를 강제로 밀어넣는데요 이 사람들이. 나 죽으라고? 그래.
차원의 틈 속에서 사망하면 다시 돌아올 수 없어.
가져갈게.
근데 아이작 이 새끼는 왜 넥타이 뒤로 맨 거임?
네가 마지막으로 보게 될 물건이야.
신기하네. 치매 온 거 아니에요 이 할배?
길을 막아?
차원의 틈이 열렸어. 아군과 함께 들어가자.
자, 뒤로 좀
휩쓸리지 않아.
엉?
아니야, 이것보다 조금 더.
아니 근데 님들 이거 응징 슈린 진짜 히트입니다. 거짓말 아니라. 아닌가? 원래 있던 건가? 제가 최근에 템포 빠른 슈린이랑 게임을 한 적이 있거든요.
풀을 밟고 물을 건너는 고수도 있다고 하죠.
싸웠어요. 템포가 너무 빨라서. 근데 히트예요. 아니 좋아 보이더라고. 아니 뭐 싸우는 건 싸우는 거지만 일단 뭐 잘하는데 뭐 잘하기도 잘했어. 근데 일단 뭐 싸우는 건 싸우는 거지만 정말 히트였습니다.
흐르는 물에는 얼굴을 비춰볼 수 없는 법이죠.
그래서 응징 슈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공과 방해 좋아. 바람이 제 차례입니다.
<laughs> 제키야! 야! 끝이야? 그러고 가?
공과 방해 좋아.
제키님! 제키님? 아니 씨발 제키님! 그러고 가?
흐름을 가져가죠.
가라 가. 가. 네 친구 죽일게. 그래.
제 차례입니다. 제 차례입니다. 각오를 더 다양한 곳으로 무릎 마. 공과 방해 좋아.
아 수고요. 터미네이트 수고요. 그러게 왜 뺄 거 다 빼놓고 또 싸웠어요. 수고요. 인정해야지.
이렇게 하는 거 맞죠?
나의 심복이야.
아, 띠띠.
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심복인가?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.
200원 써야 되는데 이러면?
잠깐 쉬어야겠어.
손에.
뭐 하겠습니다.
아 내가 응수를 못 썼다.
아무래도 실력은 모두 있는 건가? 공과 방해 좋아. 걸 받아내드리죠.
으악! 나이스! 야 이걸 여기에 내린다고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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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요.
당신의 힘을.
뭐야, 야, 얀소리 들렸는데?
텐데.
일단 이곳에 머무르면 안 된다는 건 알 것 같아요.
위화감이 드는 숲이네요.
님들아 와봐.
이곳에
제제.
한두 가지가 아니네요.
야, 이거 응징 히트다. 근데 이거 대담 진통제가 아니라 먹부드라 히트다. 아니 뭐 당연히 우리 팀 니키가 잘 열어주긴 했는데, 아 진짜 히트다 이거.
당신의
야, 이거 뭔 렉이냐 근데?
쪽을 모르는
딱추나 나딘 쫄깃한데? 저는요? 나도 잘하는데?
즐기도록 하여라. 아무래도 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심복인가?
넌 뭐했어? 아니 씨발 씨발 진짜 못 봄. 아니 나 그 뭐야 이거? 뭐야? 아니? 응? 뭐? 야, 좆됐다. 도망가야겠다. 방금 교전 피드백 존나 마렵다고요? 왜요? 아니 존나 급했잖아. 요한 물려서 급하게 된 상황인데 씨발 어떻게 나한테 감카를 안 샀냐고 그럴 수가 있어. 아니 그러니까 요한이 물렸는데 씨발 어떻게 그 생각을 감카를. 루크팀이네 쉽다. 요한아 그치? 나도 그렇게 생각해. 키읔. 이제 기적같이 2등할 예정. 딱치. 어우 지랄 존나 빡세네. 아니 근데 일부러 내가 그 억지 들어가는 거 해놓고 응수 써가지고 스킬을 다 뺐다? 근데도 밀리네? 근데 좋네 이거. 근데 저 따가라스 이 흡혈만 쓸 거면은 오메르타 빼고 아오자이 가야 돼. 이렇게 써야 돼. 이게 이렇게 난 이렇게 두 개로 당분간 슈린 할 거야. 재밌어. 이렇게 당분간 두 개로 슈린 할 거예요. 응징의 흡혈마에 이거 이 템포 슈린으로 당분간 이거 할 거예요. 하고 그 내가 벌써 통 좀 싸고 올 테니까 유튜브 보고 있어요. 빠바빠빠라빠 빠라빠빠 빠바빠빠라빠 빠라빠빠 빠바빠빠라빠 빠라빠빠 빠바빠빠라빠 빠라빠빠.